대표님, 그럼 이제 어, 금융 아이큐는 부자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는 챕터가 있어요. 이 부분도 사실 굉장히 와닿았거든요.
네. 음.
왜냐하면 아이들이 은연중에 드러내는 말과 행동을 보면 집에서 어떻게 경제에 대한 관점을 교육받았겠구나가 다 그대로 드러나요. 근데 장사를 하는 집 아이가 다르고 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집 아이가 다르고 다 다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 챕터는 어떤 부분인지 그 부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도 금융 아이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고서부터 전 개발이 됐다라고 봐야 돼요. 실제로 제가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저의 전략은 아끼는 전략이었어요. 많이 벌고 아끼고, 그래서 쌓고 쌓고 쌓고.
음.
그래서 대표님 만날 때 제가 현금 육억을 모아놓은 상태였어요. 근데 웃긴 건 그 돈으로 뭘 할지 몰라. <laughs>
그냥 통장에 갖고 있잖아, 현금으로.
통장에 숫자로 찍혀 있고, 나중에 알게 된 게 뭐냐면 내가 통장에 넣어놓은 그 돈으로 은행들은 이거를 대출을 해주면서 돈을 겁내게 벌고 있더라고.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뼈 빠지게 벌어가지고 은행에다 갖다 바치면은 은행이 음 그래 하영아, 내가 네 돈으로 내가 돈 많이 벌어서 내가 혼자 다 가질게 라고 하면서 그 돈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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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는 사람이 모르면 열심히만 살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저의 케이스예요. 근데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서 수입이 뭐고 지출이 뭐고 자산이 뭐고 부채가 뭔지를 제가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뭔가를 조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 재산이 팔억으로 늘었어요.
어,
근데
특별히 뭘 안 하셨는데 투자하시거나 하신 게 아닌데요.
네. 근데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주식을 안 해요.
음.
저는 부동산도 안 해요.
어, 어.
근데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불렸을까 궁금하죠? 안 아껴줄 거예요.
네, 저도 되게 궁금하긴 한데 일단 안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뒤로 개인적으로 조용히 물어보도록 하고 그럼 결국은 이 금융 아이큐가 있는 부모가 되려면 먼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이거예요. 어, 예를 들어 볼게요. 로또를 맞으면 너무 좋겠죠.
그렇죠.
그쵸? 그런데 로또를 바라는 사람들 중에 혹시 십, 막, 예를 들어서 백억 자산가가 혹시 로또에 당첨되는 걸 바랄 것 같아요?
이것도 안 사죠.
안 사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첫 번째는 믿음이에요. 내가 할 수 있고 나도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무언가를 내가 해낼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로또를 안 사요.
아,
제가 잠깐 얘기를 하면 저는 제 인생에 로또를 딱 한 번밖에 안 샀어요.
그치.
왜냐면 저는 우, 운으로 돈을 버는 걸 전 안 믿어요.
음,
내 노력과 내 능력으로 돈을 버는 걸 전 더 믿고 살았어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돈을 불리지도 못했지만 돈을 잃지도 않았어요.
음.
근데 아이스강 대표님한테 칭찬받은 거 그거 하나예요. 그래도 이 돈이라도 모았으니 다행이다.
어, 잃지 않은 게 어디예요?
<laughs> 그런데 음, 만약에 제가 이제 그런 로또 마인드는 없었기 때문에 다행이긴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돈을 버는 기술, 돈을 유지하고 지키는 기술, 돈을 불리는 기술은 각각 달라요.
이 세 개의 카테고리에 맞는 공부가 따로 있어요.
음,
저는 돈을 버는 데 집중했고 돈을 유지하는 데 집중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삼 단계까지 못 간 거야.
음,
돈을 불리는 기술을 내가 몰랐기 때문에. 그런데 이 기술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주식 투자하네, 뭐, 뭐 부동산을 사네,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다 틀렸어요. 내가 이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능력을 갖도록 나한테 다시 투자해야 돼요.
음.
근데 로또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일단 투자를 안 해요. 누구한테? 내 자신한테. 왜? 나를 못 믿으니까. 내가 그거를 해낼 거라고 못 믿으니까 나한테 투자를 안 해요.
음.
제일 밑지는 장사가 나한테 투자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 사람들 진짜 생각 로직이 그래요.
아니, 근데 자기한테 투자하는 게 가장 밑지는 장, 확실하게 망할 거라는 거네. 그럼 나한테 투자하면?
그치? 그치? 근데 이거보다 더 하수는 뭐냐면 지가 주제도 안 되는데 투자를 해가지고 그 투자가 나에 대한 머리 투자가 아니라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에 많이 보
근데 많이 그러지 않아요? 많이, 그- 많이 그러지 않아요, 사람들?
맞아요. 그러니까 단계가 틀렸다는 거야. 내가 첫 번째 단계에서 나를 내가 나에게 투자를 하는데 내 머리에 먼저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머리에 투자라는 게 또 다르다는 거야. 내 머리에 투자해서 돈을 버는 거, 내 머리에 투자해서 돈을 지켜내는 거, 내 머리에 투자해서 돈을 불려내는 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삼 단계에 내가 나에게 투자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로 가냐? 내 비즈니스에 투자해요. 내 비즈니스를 마찬가지로 돈을 버는 거, 돈을 지켜내는 거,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사람들이 이 단계를 다 건너뛰고 쉬운 걸 자꾸 찾다 보니까 로또 마인드로 엄한 데다가 돈을 투자하는 거예요.
음, 음. 그때그때 유행하는 거. 지금 부동산이 뭐 무슨 장이래! 그럼 막 너도나도 다 뛰어들고 막 심지어 자기가 무슨 무슨 동네인지도 모르는 동네에 뛰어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처음 <laughs> 동네에 투자를 해서 그게 물린 거야.
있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저- 겪은 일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래가지고 통장에 통장에 수중에 백만 원도 없이 막 그렇게 어려움을 겪는 분도 봤고 누가 뭐 돈 벌었대더라 하면 그냥 앞도 뒤도 없이 볼 거 없이 막 달려드는 것 같아. 불나방처럼.
맞아요. 근데 이게, 이게 로또 마인드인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제가 아는 어, 지인의 어떤 어, 아는 동생이 로또를 맞았는데 걔는 되게 잘 됐어요.
음.
왠 줄 알아요?
음.
걔는 군인이었어요. 저기 뭐라 해야 되나? 특수부대? 뭐 하여튼 그런 군인이었는데 제대를 하고 나서 어, 부모님이 농사를 지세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근데 아시겠지만 옛날에는 되게 작은 규모로 되게 영세하게 농사를 짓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농사를 짓더라도 뭔가 사업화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농사에 대해 관심도 있었고 이거를 비즈니스화 하는 거에 늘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얘가 로또에 당첨이 됐어요.
야.
근데 이 사람이 평소에 이 금융 아이큐가 있다 보니까 로또에 당첨은 됐지만 그 돈을 어디에 썼냐? 자기가 늘 생각하고 있던 그 비즈니스 모델에 돈을 투자했어요.
음?
그게 어, 김 거기가 김해 김해 어디였지?
음.
김해진영 어, 뭐 뭐였지 이름이?
네.
아, 김천.
김천.
응. 김천에서 딸기 수경 재배를 하는데 엄청 비싸요. 요만한 박스 하나가 사만 원인가 그랬어요.
이게 맛있지 않아요, 그 딸기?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백화점에서 완전 에이에이에이급으로 들어가요.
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자기가 로또를 해서 벌은 돈을 자기 소, 사업에 정말 투자를 했고 그 사업에 투자하기 전에 자기에 대한 투자가 있었어요. 공부를 했거든.
미리 바꾸구나.
맞아요.
아,
그래서 뻥튀기를 했어요. 이런 게, 어, 이런 게 경제 아이큐라는 거예요.
준비가 됐네. 음.
근데 사람들은 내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내가 개고생해서 번 돈을 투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잃- 잃어요. 내가 모르는데 그렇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음. 음. 근데 업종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제 하영 피디님하고 이제 하영 대표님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교육 바닥에서 십 년 정도 굴렀잖아요. 진짜 막 다양한 학원에도 굴르고 막 다양하게 굴렀는데 십 년 정도 굴르고 나서 어느 정도 내 컨텐츠가 생기고 나서 이제 학원을 저희 시작한 건데 학원이 돈이 된다더라 하니까 학원을 마치 무슨 무슨 시스템으로 굴려볼까 하고 학원을 <laughs> 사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요. 음,
그래서 이제 덩치 큰 걸 사.
맞아요.
한 번에 매출이 많이 들어오니까 덩치 큰 걸 사서 일단 인수하자마자 삼십 퍼센트 이상 우수수 떨어져.
음,
우수수 떨어지고 또 사람들을 잘 못 다뤄. 내가 사람들을 이렇게 컨트롤해본 경험이 없음.
음,
그러면 또 강사들하고 마찰이 생기면서 강사들이 한바탕 나가. 또 한 삼십 퍼센트 우수수 떨어지고 결국 그렇게 해서 자기가 잘 모르는 분야에 뛰어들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어디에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다시 돌아가면 또 이거예요. 또 나의 본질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또 맞아.
어, 나의 본질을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내, 말 그대로 이제 내 스킬을, skill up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해 가야 되는데, 어, 제가 요즘에 읽는 책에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사람들은 내가 또 내 본질만 높이면 내가 이 본질이 높기 때문에 사업을 잘, 거라, 잘할 거라 생각하는데 또 그건 또 별개예요.
음,
본질을 높여서 내가 영어를 잘하는 것과 내가 영어를 잘 가르치는 것과 내가 그 영어로 사업을 하는 거는 완전 별개의 일이에요.
맞아. 음,
근데 각각의 단계의 공부가 있단 말이에요. 각각의 단계. 근데 안 하잖아.
당연하죠.
안 하잖아. 배우는 걸 안 하잖아. 그러니까 늘 계좌 계속 자, 제자리로 가고 돈 잃고 다시 제자리로 가고 또 돈 잃고 제자리로 가고 계속.
자리가 아니고 돈을 잃었으니까 점점 내려가는 거죠. 아래 단계로 내려가는 거죠. 어.
맞아요. 음.
결론적으로 금융 아이큐가, 아이큐가 있는 부모가 되려면 먼저 제대로 된 교육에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나부터 배우고 성장을 시켜라. 근데 이게 우리 얘기가 아니잖아요, 하영 대표님.
맞아요. 음.
어, 이게 끝점에 있는 부자들이 그랜 카돈이라든지 론모어라든지 워렌 버핏이라든지 부자들이 전하는 메시지라서 어, 가장 좋은 걸 물려주려면 먼저 내가 가장 가치 있는 걸로 나를 채워야 되지 않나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좋습니다.